더욱 더 넘쳤나니 이는 죄가 군림하여 사망에 이른 것 같이 은혜도 의로 말미암아 군림하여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에 의하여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전체적인 걸 다 설명할 수는 없으니까 로마서 오 장은 믿음에 의해서 칭의가 된, 의로워진 그 모든 사람이 겪는 그 감격적인 기쁨을 설명을 한 후에, 그리고 나서 로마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어떻게 죄가 사람 속에 들어오고 세상이, 세상 속에 들어오고 죄로 인해 사망이 따라 들어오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사망이 사람 속에서 왕노릇하고 주인 노릇하고 그리고 남편 노릇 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사람 아담에 의해서 이루어진 결과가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그 반대로 이 한 사람 아담은 장차 오실 분의 모형이라고 설명하면서 장차 오실 분이 오셔서 무슨 일을 하신 일에 의해서 어떠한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얻어지는지를 대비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쭉 그렇게 오다가 십구 절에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으로 많은 사람이 의롭게 되리라 라고 설명을 하면서 일단 낙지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 절에 moreover, 더욱이 뭔가 새로운 것을 다시 말하려고 합니다. 이제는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가 더욱 넘치게 하려 함이다. 여러분 좀 이상하죠? 율법이, 율법을 하나님이 주신 것이 범죄를 사람 속에서 더, 사람이 더 범죄하고 더 범죄하고 더 범죄해서 사람이 더 흉측하고 괴물스러운 존재로 만들기 위해서 율법이 사람에게 주어졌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상하죠? 율법은 하나님의 마음속에서 나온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율법 자체는 로마서 칠 장에서 신령하고 선하고 의롭고 좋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 자체가 안고 있는 원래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하나님의 마음이 그 율법 속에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적어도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원하는 본심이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가 최소한도 이런 정도의 기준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기를 원해. 이것은 나의 성품이야.
이 안에는 나의 속성과 나의 신격이 들어있어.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리워지는 자들이기 때문에 최소한 이 정도만큼은 지키면서 살 수 있어야지 된다고 생각해. 뭐 이런 겁니다. 그런데 이 율법이 이런 긍정적이고 하나님을 그대로 대변하는 이 율법이 지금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사람 속에서 죄가 더욱더 풍성해져서 아주 악한, 사악한 그런 죄인을 만들기 위해 율법이 사람에게 주어졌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이 들어와서 죄가 더욱더 풍성해지면 은혜가 이 풍성한 죄인 가운데 더 많은 은혜가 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머물게 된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면 육 장 일 절에서 그 말을 받아서 다시 질문을 던집니다. 아, 그렇군요. 율법은 범죄를 더욱 넘치게 하고 죄가 더욱더 많으면 많을수록 은혜가 더욱더 크군요. 한 가지 죄를 지은 사람보다 백 가지 죄를 지은 사람에게 똑같은 의로움이 주어진다면 백 가지 죄를 지은 사람에게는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니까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누리기 위해서 죄를 더욱더 풍성하게 많이 지으면 지을수록 그것은 더 좋은 것이고 우리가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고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돌리는 것이겠네요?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이 절에 God forbid, 하나님이 금하십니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절입니다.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더 이상 그 가운데 살리요? 아주 특별한 질문을 다시 던지죠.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여러분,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가 마음으로 믿어져서 의롭게 된 그 모든 신자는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육 절을 보죠. 우리가 알거니와, 이미 알고 있다는 뜻이죠. 우리 옛사람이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여기 보면 우리라고 하는 것을 좀 더 스페시픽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달려 죽은, 죄에 대해서 죽은 우리가 누군지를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할 때 뭐라고 설명했는가 하면 우리 옛사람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새 사람은 아니란 뜻입니다.
의롭게 되고 하나님에 의해서 의로운 존재로 믿음에 의해서 의로워진 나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믿음이 오기 이전에 살았던 한 존재, 그것을 옛사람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옛사람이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다라고 설명하면서 그 달린 이유를 적시하고 있습니다. 뭡니까? 죄의 몸을 멸망시켜서 그 후로는 우리가 죄를 섬기지 않게 만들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향한 구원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제가 아까 죽음만큼 아름다운 것이 없다고 했죠. 죽음은 정말 놀라운 해결책을 갖고 있는 아주 신비스러운 존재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죽음이 무엇인가를 끝장내고 죽음이 무엇인가를 새롭게 시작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구원하는 길은 딱 한 가지입니다. 죽음입니다. 죄가 있는, 죄를 범하는 순간에 모든 사람은 태어나서 죄를 딱 범하는 순간에 죄가 합법적으로 그 사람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사람 안에 거주하며 사람을 마치 자신이 왕처럼 그리고 주인처럼 마음대로 지배합니다. 이걸 이제 좀 있으면 칠 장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죽음만이 사람을 구원할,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러면 사람이 죽어야 됩니다. 자, 사람이 죽으면, 사람이 죽으면 육 장 칠 절을 보십시오. 이는 죽은 자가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사람이 죽으면 죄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죄의 능력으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죽은 사람에게 아무리 고스톱을 좋아하고 도박을 좋아하는데 그 사람이 어느 날 죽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얘야, 네가 그렇게 좋아했던 여기 고스톱짝이 있다. 화투창을 아무리 쥐어주고 아무리 고스톱을 같이 치자고 해도 더 이상 칠 수가 없습니다. 죽은 사람은 죄로부터 해방되어 죄에서 자유로운 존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 방법은 사람의 죽음입니다.
죄를 범한 모든 영혼이 죽으면 죄값도 갚을 수 있고 죄로부터 자유롭게 됩니다. 죄의 능력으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죄의 존재로부터도 그는 자유로워집니다. 그런데 문제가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죽는 순간에 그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선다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목숨이 아주 많다면